이거 매일 말해도 참 진전이 없고 상황은 악화돼서 참으로 안타깝습니다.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를 막을 골든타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일본이 이십팔 일에 설비에 대한 방류 전 최종 검사를 시작한다고 합니다. 이 검사를 끝으로 방류 준비 절차는 완료되는 셈입니다. 최근에 일본 원자력 규제위원회가 도쿄전력의 핵물질 관리 허점을 이유로 원전 사업자 적격성을 다시 심사하겠다고 합니다. 도쿄전력은 이천십구 년 후쿠시마 원전의 다핵종 설-, 제거 설비 흡착 필터가 스물다섯 개 파손된 사실을 숨겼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에도 흡착 필터 스물네 개가 또다시 파손돼서 안전성 논란을 일으킨 바가 있습니다. 핵오염수가 한번 바다에 버려지면 다시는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.